안녕하세요. 오늘은 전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먹방 먹는 방송이 유튜브 크리에이터들의 순위를 알아보겠습니다. 주목해 주십시오. 이 목록은 시청자 수와 구독자 기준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시작합니다. 10. 홍유 ASMR. 편안한 ASMR 먹방으로 많은 이들에게 이완을 제공하는 크리에이터입니다. 9. 페기 네오. 싱가포르 출신으로 다양한 문화의 음식을 탐험하며 그녀만의 방식으로 선보입니다. 8. 메스토니. 경쟁적인 먹방으로 유명하며 식사 도전에서 놀라운 능력을 보여줍니다. 7. 찌양은 뛰어난 식사량과 빠른 식사 속도로 주목받으며 국제적인 팬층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6. 도로시. 매운 음식에 대한 도전으로 유명하며 이를 통해 많은 팬을 얻었습니다. 5. 스테파니 수. 다채로운 음식과 개인적인 이야기를 결합하여 시청자와의 깊은 연결을 추구합니다. 4. 잭초이 ASMR. ASMR 자율 감각 쾌락 반응 먹방을 선보이며 각종 음식의 소리까지 세세하게 전달하는데 초점을 맞춘 크리에이터입니다. 3. 먹방 코리아. 다양한 한국 음식을 선보이며 한국의 먹방 문화를 전 세계에 알리는 크리에이터입니다. 2. 유카 기노시타. 일본 출신으로 믿을 수 없는 양의 음식을 먹으면서도 군살 하나 없는 모습으로 많은 팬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1. 벤츠. 한국의 먹방 크리에이터로 그의 매력적인 개성과 엄청난 양의 음식 섭취로 유명합니다. 이들은 모두 높은 시청자 수와 구독자 수를 기반으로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먹방 유튜브 크리에이터들입니다. 각각의 콘텐츠는 고유의 개성과 매력을 가지며 다양한 음식 문화와 즐거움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들의 채널을 구독하여 세상 곳곳의 맛을 경험해보세요. 이 목록을 통해 여러분이 좋아하는 새로운 먹방 크리에이터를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각각의 크리에이터들은 그들만의 독특한 스타일과 맛있는 음식으로 우리에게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이들의 채널에서는 다양하고 맛있는 음식의 세계로 여러분을 안내할 것입니다. 지금 바로 이 인기 있는 먹방 유튜브 크리에이터들을 확인해 보시고 맛있는 여정을 함께 시작하세요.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